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닭고기 좀 많이 드십시오.
저는요, 선거법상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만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긴 겨울을 보내고 새로운 봄을 맞이하는 시작의 설렘과 기대를 품고 있는 오늘입니다. 자, 새로운 시작이 드디어 기다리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식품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이곳 전북 익산에서 하림그룹이 글로벌 종합 식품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귀한 발걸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림 종합식품단지 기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하진입니다. 우선 하림 푸드 콤플렉스 기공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이 어려운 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주신 우리 김홍국 회장님을 비롯한 하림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제가 여기서 길게 하면 저는요, 선거법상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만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에 맞춰서 왔고, 지금 제가 전라북도 도정을 하는 방향과 바로 하림의 이 종합식품산업은 그대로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우리 이 자리에 지금 농촌진흥청장님 와 계시는데, 우리 전라북도는 미래에 틀림없이 농업을 토대로 한 농식품, 농생명산업의 수도가 되어야만 미래가 확실하다. 저는 이런 확신을 갖고 있고, 또 도정의 제일의 목표도 삼락농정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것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까 부엌이 탈출 가출을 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세계인의 공유 주방의 꿈을 반드시 이루시기를 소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네, 이쯤이면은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하죠. 예, 저는 간단하겠습니다. 우리 소병호 의장님께서도 축사를 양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병호 의장님 몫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림 식품단지 기공식 우리 삼십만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 특히 우리나라 세계 서열 삼십 위에, 또 그것도 제조업으로서의 제삼십 위의 그룹인 하림이라는 기업이 우리 지역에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은 실제 이 거대한 투자까지 이렇게 또 실행해 주셨습니다. 이 지역에 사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칠백 명이 넘는 인원을 고용을 합니다. 더 반가운 소식은 이 지역에서 쓰는 원료 농산물을 전액 지역 농산물로 계약 재배를 하겠다 하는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이건 박수를 안 쳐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림 본사 건물을 우리 지역 교육청 옆에다가 아주 초일류 빌딩으로 짓고 있는데, 그것만 하더라도 우리 지역의 랜드마크로 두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이 모든 투자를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결정해 주신 김홍국 하림 회장님께 다시 한번 우리 지역 주민을 대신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우리 가족으로, 우리 식구로 이렇게 같이 키워나갈 것을 저도 다짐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민주평화당 조배숙 대표님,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설훈 위원장님, 김종희 의원님, 농림축산식품부 김종훈 차관보님, 농촌진흥청 라승용 청장님, 아, 송하진 지사님, 황현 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도의원님들, 익산 정헌율 시장님, 소병홍 시의 의장님과 의원님들, 원광대학교 김도종 총장님, 익산시 여러 기관 단체장님, 또 김지식 한농연 회장님을 비롯한 농업식품 단체 대표 여러분, 함께해 주신 농식품부와 식약처 검역본부 관계관님, 도청, 시청 관계관 여러분, 그리고 상공회의소 회장님과 지역 주민 여러분, 공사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현장을 직접 찾아주신 언론사 대표님들, 취재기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많은 내빈들께서 축하와 격려의 말씀까지 해주시니 용기를 얻고 책임감도 느낍니다. 특히 이낙연 총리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하림그룹은 농식품 산업에서 가치를 찾고 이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와 국가를 위해 기여하고자 하는 식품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가 가진 비전과 저희가 하는 일, 해야 할 일들을 말씀드리고 저희 비전과 도전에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공사 다망하신 여러분들을 초대하여 오늘 기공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농식품 산업은 현재에도 미래에도 유망산업이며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동북아는 물론 세계 식품 시장으로 나아가야 하는 역량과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의 기공 행사는 출발에 불과하며 저희를 비롯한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더 많은 투자와 도전을 통해 우리나라 농식품 산업의 경쟁력을 글로벌 수준으로 만들어 가도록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이 지역에 기업들의 연쇄 투자가 이루어지고 정부 기관과 공공 알앤디 센터, 대학, 기업 등이 함께 어우러져 세계적인 식품 클러스터로 발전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이제 종합식품 단지는 아, 유럽에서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아, 유럽의 식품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식품 허브 역할이라는 것은 유럽에서 식품 경쟁력을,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보다 이 동북아 시장이 미래에는 더 좋습니다. 인구도 한 세 배 되고요. 더 역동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을 어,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고, 동북아의 식품 허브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또 이 동북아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우리가 확보하기 위해서 이번 푸드 컴플렉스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유럽 시장보다도 이쪽 시장에서, 이제 동북아 시장에서 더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게 음식이 더 위생적이고 더 맛있고 또 더 위생적이고 생산원가는 더 경쟁력이 있고 이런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이 그 푸드 컴플렉스가 앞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이제 푸드 컴플렉스를 이제 진행하면은 자연적으로 우리 전북 여기 지금 일자리가 아, 악화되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에, 저희가 약 천오백 명의 일자리를 에, 앞으로 추가로 만들 것이고, 또 어, 저희 회사의 콜센터를 전북 지역으로 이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겁니다. 그럼 그쪽에서도 앞으로 일자리가 최소한 삼백 개 내지 오백 개의 일자리가 또 추가로 생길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스타트! 자, 이제 새로운 식품 산업의 미래가 시작됐습니다.